안녕하세요. 효산입니다. 오늘이 30일입니다. 오후 지금 1시쯤 됐고요. 금방 지금 점심 먹고 지금 심심해서 지금 카메라 한번 잡았어요. 오전 내내 지금 뭐 징수할 거 징수하고, 증식군들 사양할 거 사양, 요런 것들은 사양 조금 조금씩 해가면서 요런 것들 지금 사양 조금 조금씩 해가면서 지금 저 위에 한 30군 남았어요. 아유, 내가 많은 것도 징수시키는 것도 힘들고, 소비만 오늘 지금 한 박스 반이 지금 징수가 됐어요. 아, 소비값도 지금 안 나오는 것 같아. <laughs> 오늘 내가 지금 카메라를 잡은 거는, 저는 지금 인공분봉을 언제까지 할 수 있는지 그 타이밍을 잡는 거를 제가 오늘 잠깐 좀 얘기를 좀 하려고 지금 카메라를 잡았어요. 원래 저는 8월 한 20일까지 인공분봉을 거의 마무리를 지어도 돼요. 마무리 짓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이제 이 군수가 좀 많다 보니까는 강군도 있고 약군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인공분봉을 해도, 원래 인공분봉 부화 성공률은 9월달이 더 좋아요. 여기 같은 작년 같은 경우에는 내가 9월 20일까지 인공분봉을 했어요. 교미 성공률이 8월달 혹서기보다 훨씬 낫습니다, 지금이. 근데 뭐 대부분이 좀 저가시는 분들이 숯벌도 없는데 무슨 뭐 인공분봉이 돼가지고 교미 성공을 어떻게 하냐 그러는데, 그거는 모르시는 얘기예요. 벌통 내검을 꾸준하게 해보시면은 요런 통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외관상으로는 숯벌이 없어요. 근데 내검을 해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안에 숯벌이 몇 마리씩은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손자 분봉이 생겨가지고 나왔던 그 벌통들은 교미를 하기 위해서 숯벌들이 많이 있어요. 지금 요런 벌통도 지금 숯벌이 지금 어느 정도 있죠. 요런 것도 있죠. 저런 것도 숯벌이 꽤 있어요. 그리고 뭐 내가 관리를 잘못해서 생기는 숯벌도 좀 있고, 그리고 자연에서는 이 숯벌이 끊어지질 않습니다. 제가 이렇게 겪어본 경험으로는 목청을 관리를 해봐도 목청에도 보면은 숯벌이 항상 존재해요.
그러니까 숯벌이 없어 가지고 교미 실패한다는 거는 아니고 그런 거는 경우는 없는 것 같아. 얘들이 생존 본능으로 인해서 숯벌은 항상 보유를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, 인공분봉을 밑에 지역 같은 경우에는 9월 한 20일까지도 내가 봤을 때 충분할 겁니다. 9월 지금 종봉업자들은 9월 말까지도 9월 한 20일까지도 인공분봉을 해요. 그 양반들은. 그러니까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인공분봉을 하세요. 지금도 하시면은 가능해요. 근데 이제 벌통이 한두 군 있고 뭐 이런 거는 인공분봉을 해 놓으면은 지금부터 이제 인공분봉을 하면은 8월 말 교미 성공해 가지고 산란이 들어가려 그러면은 9월 10일은 돼야 산란이 들어가거든요. 근데 9월 10일쯤 되면은 산란이 들어가 가지고 한꺼번에 막 산란이 막 하루에 막 몇백 개씩 산란이 되는 게 아니고 왕성한 산란이 이루어지려고 그러면은 10월 초는 돼야 왕성하게 산란이 이루어집니다. 그러니까 그런 거를 감안을 생각을 하시면은 지금쯤 인공분봉을 하려 그러면은 이제 집에 이제 벌이 좀 개체수가 좀 어느 정도 좀 안정이 돼 있어야 돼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인공분봉, 지금도 인공분봉을 해가지고 교미 성공은 하는데 산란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져 가지고 강군으로 가려 그러면은 봉판도 지원해 줘야 되고 이런 거가 돼야 되는데, 이런 거를 될 수 있는 벌 개체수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. 그런 게 없으면은 지금은 뭐 벌을 뭐 반으로 나눈다든가 이런 거는 괜찮아요. 그 교미 성공하면은 가능하고 실패하면은 다시 합봉치면 되고 하는 거니까, 원래 벌은 진짜 벌을 키우는 실력은 사양하는 기술하고 합봉치는 기술이 그것만 제대로 되면은 벌 키우는 데는 아무 이상 없습니다. 우리가 저 채밀군 꾸리고 하는데 이런 거는 채밀군으로 관리하는 거 하는 거는 그런 거는 사실 노동력이에요. 좋은데 자리, 좋은 자리 장만해 가지고 들어가 있으면은 그런 데서는 뭐 관리를 안 해도 꿀을 먹을 수 있는데, 지금 이런 데서는 관리를 안 하면 꿀 못 먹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관계를 생각을 하셔가지고 인공분봉을 지금은 막 한 장벌, 두 장벌로는 무리고 석 장벌, 지금 뭐 한 통, 벌통이 여섯 통이 여섯 장벌, 일곱 장벌 정도 되면은 일곱 장, 여덟 장 정도 벌 정도 되면은 반으로 나누는 인공분봉은 괜찮아요. 저도 권장을 합니다. 그런 인공분봉은.
아유, 오늘 날씨도 지금 아침에는 조속으로는 18도, 지금 한 27도, 28도 정도 돼요. 1시 정도 됐는데. <laughs> 내가 오늘 이 벌통 한번 소개 한번 해드릴까? 잠깐만 기다려. 이거 한번 까볼까요? 잠깐만 기다려봐요. 예. 이게 어떤 벌통이냐면은 호환벌통이에요. 호환벌통인데 두께가 5cm라 50T 이렇게 두꺼워요. 바닥도. 요거 이제 영구의 양봉원 금성님 아시죠? 그 양반이 이 벌통을 만들어 가지고 하는데 가격은 벌통값만 9만원이에요. 화물비가 10,000원 해가지고 지금 10만원씩 해가지고 제가 이걸 5개를 지금 요번에 주문을 해가지고 5개를 가져왔어요. 5개를 가져와 가지고 저는 뭐 요런 벌통 같은 경우에는 요런 틈새 같은 게 요런데 밀랍으로 꼼꼼하게 다 막았으니까는 여기 강원도 종봉벌입니다. 강원도 인제벌. 그러니까 이 설악산, 전봉산, 가리산, 방태산 이쪽에서만 자생하던 그 예전 벌이에요. 근데 이게 이제 참 월동력도 좋고 저밀력도 좋고 다 좋은데 한 가지 단점이 낭충병에 취약했거든요. 제가 이제 몇 년 동안 이걸 관리를 해가지고 저항성벌, 숯벌도 투입을 시키고 그 다음에 한맥벌, 숯벌도 투입을 시키고 해가지고 이제는 이벌 가지고 지금 여기 봉장 이벌하고 두 가지 종류 있어요. 흑색종하고 이벌하고. 요 벌은 좀 벌이 좀 커요. 또 흑색종은 또 흑색종 나름대로 또 그런 게 있고. 그러니까 이 강원도 벌이 두 가지 종류를 제가 가지고 있으면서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제가 증식을 좀 했거든요. 몇 년을 걸쳐서. 이거는 얼마 전에 인공분봉을 다 끝냈어. 그래가지고 하나, 둘, 지금 한 3매벌 정도 되는 거예요. 지금 요거 4매, 5매, 6매 요거는 그냥 소초강. 지금요. 그러니까 회귀하는 벌이 많아 가지고 지금 벌 양은 어느 정도 돼요. 그래서 오늘 지금 저 증소 좀 시키고 했는데 이거 뭐 한번 보여드릴까? 벌이 좀 크기는 커요. 아유, 한 손으로. 아. 봉판이 이제 막 산란 많이 찍었어요. 화분도 지금 많이 들어와 있고, 요런 데 같은 경우에 보면은 봉판이 지금 아마, 그러니까 넉장벌이 조금 넘어가는 거예요. 이제 요놈 가지고 이제 월동군 만들어야죠. 월동군 이제, 그러니까 이런 벌통을 써보면은 효과를 안다니까요. 그러니까 외부 내부 열 단열되고 이런 거를 감안을 해가지고 하면은, 근데 가격이 뭐 비싸다고 뭐 그러는데 저는 비싼 거 인정해요. 잠깐만요. 예. 비싼 거 인정하는데 그래도 뭐 이런 좋은 벌통에서 분봉 한 번 더 하면은 저는 그거로 만족하거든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원래 이제 지금 월동 나가지고 내년 봄에 여기서 이제 자연 분봉 받아내 가지고 채밀군 꾸릴 거 꾸리고, 그러니까는 뭐 저는 뭐 그런 가격 가지고 이런 거는 안 따져요. 내가 봤을 때 이거 평생 쓸걸요? 한 10년은 쓸 겁니다. 비 안 맞추고 그 잘만 사용하면은. 그러면 뭐 그것만 가지고도 뭐. 근데 한 가지 단점이 무게가 너무 무거워. 내가 봤을 때 뚜껑 같은 경우에는 조금 뭐 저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, 그래도 뭐 채밀구는 좀 어려워요. 하여튼 계량통에서 채밀을 해보면은 꿀맛이 대박이나 환대통의 꿀맛 정도는 안 나와. 근데 모르겠어요. 제가 40T 가지고 4cm 두께 4cm 가지고 채밀군을 꾸려봤는데 꾸리다가 꿀맛 보고 아이고 아니다 싶어 가지고 바로 그냥 포기해 버렸습니다. 어떻게 운영하냐에 따라 틀린데, 그리고 우리 금성님이 참 이 토종벌에 대한 애착도 강하고, 내가 이 소문 조절기에 대해서 내가 좀 얘기를 좀 해볼까요? 여기 구멍이 이게 있죠. 이게 숯벌 제거하는 거예요. 숯벌. 여기다가 파이프를 끼워가지고 이렇게 밖으로 요 정도 한 5cm, 10cm 정도 밖으로 꺼내 놓으면은 숯벌이 나오는 건 나오는데 들어가는 건 못 들어가. 그래가지고 숯벌도 제거하는데도 요 소문 조절기가 이게 뭐 이름이 뭐라 그러더라?
근데 양봉 도봉이 생기는데 여기 요 간격이 3.69라 이거 딱 내려놓으면은 양봉 도봉도 미연에 방지하는 거라. 그러니까 지금 이제 양봉 도봉 붙을 때가 됐어요. 그러니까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돼. 여기는 양봉이 그렇게 많이 없어. 그러다 보니까 뭐 거기까지는 안 하는데 양봉 도봉에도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돼요. 뭐 하여튼 그래요. 그래 하여튼 이 벌통이 난 마음에 들어요. 그래서 지금 요거를 내가 지금 5개를 구입을 했어요. 5개면은 돈이 50만 원이에요. 돈이 50만 원인데 과감하게 투자를 해가지고 한번 지켜보고 있는 중입니다. 요거는 엊그저께 저번 주 아직 일주일도 안 됐어. 인공 분봉 해가지고. 아, 야, 좁쌀개미가 다니네. 봉판만 뭐 터져 나와도 뭐. 하, 날씨가 덥네요. 봉장이. 요것도 뭐 저번 주에 인공분봉 해놓은 거고. 저조하죠? 한번 잠깐 보여드릴까? 인공분봉 해놓은 거 어떻게 됐는가? 잠깐만 기다려봐요. 예. 석장벌로 인공분봉 해가지고 오늘요 증수 하나 시켜줬어요. 잘 된 것 같아. 요런 벌에서 지금 뭐 요렇게 되니까는 석장벌 요리 되니까는 활동이 저조하지. 뭐 화분떡 안 떨어뜨리고 그냥 뭐 까만 뭐래요. 그냥 뭐 이 정도면 그냥 보면 되지. 인공분봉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채밀군 정식군으로 나가는 거는 이상 없어요. 전부 다 이제 신매상으로 이제 해놨으니까. 잠깐만요. 에이. 하여튼 뭐 인공분봉은 전부 다 잘 됐어요. 교미도 성공한 것 같고 화분이 한번 들어가. 화분 들어가는 게 보여. 하고 뭐 교미상 하나 꾸려 놓은 거 4매상으로 꾸려 놨어요. 화분 잘 들어가더라고. 아, 또 벌 많습니다. 요런 것들이 전부 다 두 장벌, 석장벌 요렇게 인공분봉 다 해놓은 거예요. 근데 이제 요거 가지고 이제 오늘 9월 달부터 사양을 깔짝깔짝 해가지고 이제 월동군으로 지금 만들어야죠. 화분 잘 들어가네요. 전부 다 뭐.
다음 파트에 이 지금 이제 대박 고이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이 사양하는 방법하고 그 다음에 채밀군 관리하는 거하고 9월 달에 제가 영상을 한번 담아 가지고 보내드릴게요. 이거는 아우 꿀 냄새, 꿀 좀 먹습니다. 이거는 지금 저번 주하고 인공분봉 해놓은 게 두 군이 지금 교미 실패군이 나왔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저쪽 개상에서 왕대 지금 조성 중이에요. 조성 중이니까 내일이나 모레쯤 돼가 일요일쯤 돼가지고 왕대 찔러 넣어주든가, 안 그러면 여왕을, 처녀 여왕을 만들어내서 넣어주든가. 다음 주에 대박하고 뭐 이거 개상 징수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이 대박 채밀 못하는 것들 그런 거 이제 먹이장 만들고 사양하는 방법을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 드릴게요. 그래요. 감사합니다.